직관적으로 느꼈을 때 뭐 특별히 더 좋다 이런 느낌은 없네.
벤츠 사기통보다는 한 100배는 좋네.
아, 그래? 벤츠 그렇게 안 좋아?
이게 아유, 타봤잖아 그때.
<laughs> 아, 진짜?
타보고 형 내 거 유튜브에서 지금 반 쓰레기 돼 있어.
기억이 잘 안 나. 난 G70 시승기 하는 줄 알고 왔는데 GV70이 있어.
네. 사람 말을 잘 들어야지.
아, <laughs> 설명 좀 해주세요. 이거 얼마야?
GV 이거 한 5천만 원 정도.
일단 얼마야 이거? 스펙은?
스펙은 2.5 터보.
3.3은 안 썼네 얘는.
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2.2 디젤 하나 있고 2.5 터보 그리고 3.5 터보. 현대 엔진 라인은 사실상 세 개라고 보면 돼.
그럼 얘는 포지셔닝이 어느 정도 되나? X3, X1 이 정도 되나?
가격은 X3 정도인데 생각보다 넓어. 출력 먼저 말해주면은 2.2 디젤 같은 경우에는 210마력에 35토크 정도 되고, 그냥 평범한 4기통 디젤 엔진 딱 그 사이즈. 얘가 오히려 스펙이 좋아. 배기량 대비 310마력에 40토크 정도 돼.
2.5 터보인데 나름 쥐어짰네.
지어 짠 거야. 근데 3.5가 오히려 350마력 정도에 토크도 한 1, 2토크밖에 안 올랐어.
GV80하고 비슷해서 되게 예쁜 것 같아. 요즘 현대에서 벤틀리 디자이너 데려오더니 디자인을 되게 잘 뽑더라고. 뭐 설명할 게 있나?
설명할 거 딱히는 없고 그냥 밸런스가 GV80보다는 후속 버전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런 디자인 하나하나 부품들이 밸런스 있게 지어졌다는 게 특징이고,
여기 보면 제네시스 마크에 이거는 왜 이렇게 파놨을까? 일부러 디자인 때문에 입체감 주려고 한 거겠지?
이런 게 또 이거는 이제 이게 되게 재밌더라.
공기 역학 때문에 한 건 아닌 것 같아.
보닛이 여기 범퍼를 덮잖아. 단차를 일부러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가까이서 보면 좀 허접한데 나름의 디자인 라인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덮은 것 같아.
이거 단차 아니야? 이거?
아니 다 이래.
아, 다 그렇구나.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구나.
여기도 보면
타이어를 보니까 235, 235더라고. 앞뒤 타이어가. 너무 얇지 않냐, 타이어가?
21인치까지 옵션이 있는데 21인치로 올라가면 255 사이즈까지 업그레이드가 돼. 아, 그리고 참고로 이것도 안 벗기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저랑 정말 친한 분이 튜닝, 오디오, 뭐 썬팅 다 맡기면서 알아서 타고 알아서 다 하라고 해서 맡긴 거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이거 현대차에서 스폰 받은 거 아닙니다.
휠을 일부러 좀 깡통으로 넣으셨다고 해요. 주행거리가 좀 긴 분이다 보니까 좀 편하게 타시려고 이렇게.
외관을 보면 뒤에 이 C pillar 쪽이 굉장히 이렇게 스포츠 세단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어. 카이안 쿠페처럼. 사실 이렇게 뒤에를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 스포티해 보이긴 하는데 실용성은 좀 떨어지잖아.
뒷자리 편에서 얘기를 하겠지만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한 번에 잡은 차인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디자인 근데 너무 이뻐.
트럭.
솔직히 국산차 같지 않아. 이 제네시스만 빼면 그냥 벤틀리 붙여도 사람들이 벤틀리인가 싶을 정도로 디자인은 솔직히 되게 잘 된 것 같아. 내가
벤틀리 DNA를 많이 가지고 온 것 같긴 해. 벤틀리에 있는 걸 많이 끌어다가 여기다 많이 붙여놓은 것 같아.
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? 약간 이런 디자인들은 사실 992 아니면 뭐 AMG GT 그런 느낌이라서
<laughs> 992 같다, 992. 129 TV. 그리고 여기 트렁크를 열어봅시다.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수납 공간. 수납 공간은 실제로 되게 중요해.
수납 공간
SUV를 타는 데 있어서.
폭은 적은데 좌우폭이 되게 넓어서 골프차 같은 경우에 한 개 기본으로 들어갈 것 같은.
여기는 한 개 들어가고, 대각선으로 놓으면 무조건 두 개는 들어갈 것 같아. 쉽게 두 개는 들어갈 것 같고, 폴딩하면 뭐 더 많이 들어갈 것 같고, 폴딩을 안 해도 이 정도 크기면 두 개는 풀 백이 그냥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다.
요즘에 폴딩도 완전히 풀로 폴딩이 돼.
전동으로는 안 되지 이게.
전동은 아니고 그냥 수동인데 공간이 좀 넓지 않아?
수동으로 팔로 접었다 폈다.
낮고 넓어서 요새 약간 요즘에 캠핑 같은 거 많이 하니까 이렇게 앉아갖고 음식도 먹고 와인도 먹고.
되게 넓어. 굳이 왜 하냐 그거를.
여기 앉아가지고 불편하게.
서민의 삶을 아직 잘 모르네.
<laughs> 야, 무슨 설민의 삶이야. 여기다가 캠핑 도구 놓고 여기서 하지. 누가 여기서 해. 너 캠핑 안 해봤지? 솔직히 너 한 번도 안 해봤지?
한 번도 안 해봤어.
거봐, 내가 더 잘하는 너보다. 내 주변 캠핑하는 사람들 많단 말이야.
아, 그래.
뒷좌석을 한번 타봅시다. 앉은 키가 큰 너가 타봐.
<clears throat> 일단 요거는 각도 조절이 돼.
너 예전에 G80 탔을 때 머리가 닿잖아. 얘는 안 닿네?
안 닿고 잘 봐? 쭉. 대박이지?
아, 야, 네가 안 닿을 정도면 진짜 키 190 몇인 사람들도 안 닿겠다.
와. 서장훈이 와서 타도 안 닿을 것 같아, 이건.
서장훈은 너랑 시승기 찍으면서 이렇게 머리 공간이 여유로운 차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, 우리에게.
지바겐 이후로 나도 <laughs> 처음이야, 되게.
<laughs> 처음인 거지. 그치, 많이 남는 게.
머리는 안 닿는데 엉덩이가 시트가 얘를 못 잡으니까 얘는
아, 그렇네. 뜬다. 장거리 주행할 때는 좀 불편하겠다, 이게 떠가지고.
개방감 있고 닿지 않으니까 나는 솔직히 웬만한 뭐 카이엔이나 이런 것보다 오히려 이게 사실은 더 편해. 거의 190 정도 돼야 닿을까 말까 하는데 나는 180에도 닿는 행운을 얻었지.
그치. <laughs> GV80하고 어쨌든 공유를 하니까 굉장히 비슷하구나, 내가. 이게 옵션을 풀옵션을 넣은 게 아니야?
그건 모르겠어.
진짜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, 이런데 가죽 뭐 질감 나쁘진 않은 것 같고, 요런 거는 재질이 좋은 건 아닌데 디자인을 되게 잘해. 벤틀리가 이런 거 되게 잘하잖아. 그러니까 현대차 보면 제네시스 시리즈에서 벤틀리 디자이너가 들어와서 했다며. 그래서 보면 요런 버튼들이 벤틀리랑 되게 비슷해.
똑같아.
그렇지.
레인지로버 벤틀리 어떻게 보면 약간 중간에 있는 그런 느낌이고, 이 조그 셔틀은 사실 BMW에서 흔하게 쓰던 건데 이거 되게 편하고, 얘도 난 솔직히 처음 딱 실내 보고 살까?
뭘 또 사, 차를.
이런 생각이 들었어.
여기도 스웨이드로 덮여 있어. A 필러도.
천장까지 다.
천장까지 다 스웨이드로 덮여 있고.
아니 무슨 5천만 원짜리 차가
이게 딱 5천이야? 아니면 5천 후반이야?
5천 중반인가 후반으로 알고 있어.
아, 그거 봐. 거의 6천 가까이 되지? 내가 볼 때 이분이 옵션을 좀 넣으신 것 같아. 내가 보니까.
아니 테슬라 타다가 지금 이거 타니까 아이씨 그냥, 아이 테슬라가 제일 좋은 차인데 무슨 소리야 또.
아니, 테슬라는 쓰레기지. 테슬라랑 비교하면 안 되지. <laughs> 아니, 나도 테슬라를 좋아하는데 테슬라는 이런 마감 품질이나 내장은 진짜 쓰레기지, 진짜.
아 너무, 아니 가죽 질감 이런 게 포르쉐급이야. 아니 국산차 진짜 잘 만들지 않아 이제?
그러니까 확실히 디자인이나 소재의 쓰임이나 꼭 되게 비싼 소재를 안 써도 벤틀리에 잘하는 게 싼 소재를 비싸게 보이게끔 만드는 거 잘하잖아. 확실히 이 부분에서는 제네시스가 진짜 많이 앞서가는 것 같아. 예전에 우리가 G80 타면서 얘기했던 동력계통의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만 보완이 되면 진짜 탈만한 것 같아.
다행이지 뭐 이제 모터로 바뀌었으니 뭐 이제
그치. 이제 전기 모터로 가게 되면 이제 그치.
그동안 해결하지 못한 구동계는 이제 더 이상 이제 손 안 대도 되니까 제일 큰 거지.
<laughs> 그치, 그치. 이거 터치네? 어우,
좋아, 질감도 좋아.
터치가 잘 되는구나. 이게 생각보다 잘 되네.
아니,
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 기본으로 다 들어가는 거고 100% 디지털 계기판으로 돼 있고, 벤틀리 추구하는 거 이게 가로형 디자인 있잖아. 그것도 좀 잘 들어간 것 같고, 문짝이 되게 예뻐. 재질 자체는 그렇게 고급은 아닌데 되게 고급스럽게 만들어놨어. 알루미늄 같은 느낌을 내려고 이런 크롬과 약간 좀 메탈릭한 느낌으로 도색을 해놨는데 굉장히 이것도 잘 만든 것 같아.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보니까 외관, 실내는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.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지만 6천 좀 안 되는 가격이라고 하면 이 가격대에서 내외관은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다. 일단 타봅시다. 지금 우리가 출발하려고 하는데 2.5 터보 4기통 엔진, 너가 시동을 걸었잖아. 아주 살짝 덜덜거리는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. 정숙성이 역시 6기통이나 8기통이 훨씬 좋은 것 같아.
포르쉐 타고 있는 것 같아. 약간 느낌이.
<laughs> 좀 비슷해. 나는 오히려 포르쉐랑 벤틀리랑 짬뽕 시켜놓은 것 같아. 이 실내랑 이런 것들이 느낌이.
뭐 어차피 다 폭스바겐 계열이니까.
디자이너가 뭐 폭스바겐에서 왔으니까 뭐 당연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 철학을 여기다 그대로 심었겠지. 첫 느낌은 어떻습니까? 너 처음 타봐? gv70?
나 이거 처음 타봐. 디젤 3.0을 타봤고 3.5 터보를 각각 타봤는데 둘 다 별로였어.
근데 GV80은 너 말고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격 대비 너무 별로라고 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
그치만 타고 싶은 차 중 하나지. 경정비가 편하고 차 넓고.
그리고 너처럼 이제 좀 부자 아닌 척하는 코스프레 한 사람에게 딱이지. 부자인데 코스프레로 난 아니다, 이렇게 좀 이렇게 이미지 메이킹 하고 싶은 사람에게는 그런 차가 아주 좋지.
너 왜 저래? <laughs> 진짜.
<laughs>
폭격을 맞고 싶어 진짜? 요즘 조용히 했더니 그냥 무난해.
근데 뭐 어때? 느낌이? 뭐 나도 되게 그냥 무난해.
엔진 질감이 BMW 4기통 가솔린 차 타는 그런 느낌? 옛날에 내 타던 430이라던가 530 그런 비슷한 느낌?
현대에서 만드는 4기통 엔진이 얼마만큼 경쟁력을 가진지는 난 잘 모르겠지만 직관적으로 느꼈을 때 뭐 특별히 더 좋다 이런 느낌은 없네.
뭐 벤츠 4기통보다는 한 100배는 좋네.
아, 그래? 벤츠 4기통 그렇게 안 좋아?
이게 아유, 다 타봤잖아 그때.
아, 진짜?
타보고 형 내 거 유튜브에서 지금 반 쓰레기 돼 있어.
기억이 잘 안 나. 아, 그래요?
내가 댓글도 안 지우고 그 좋아요 눌러주고 있어.
<laughs> 왜?
<laughs> 어?
왜? 내가 뭐라 그랬는데?
파란 모자 안 나오게 해주세요.
아니, 내가 뭐라 그랬는데, 그때.
<laughs> 그때 GLB였나? 뭐 어떻게 해볼게?
아, GLB. 아, 근데 솔직히 진짜 별로였어. 아, GLB가 5천만 원대였지.
아, 경쟁 모델이래.
아, 경쟁 모델이야? 당연히 이거 사야지. 승차감이나 엔진 질감이나 이런 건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고, 오히려 얘가 더 조용한 것 같아, GLB보다.
아니 왜 이렇게 조용하지?
이중유리야? 이거?
이중유리네. 되게 얇은 걸로 두 장 발라놨네.
아, 이게 약간 좀 얇은 이중유리잖아, 우리가 부를 때. 두꺼운 걸로 두 장이 아니고 얇은 걸로 두 장. 이중유리긴 한데, 우리는 이중유리 썼다 이러는데 알고 보니까 되게 얇아, 유리가.
마케팅하기 좋은.
그런 거지.
한 장보다는 낫겠지 그래도.
<laughs> GLB 우리가 시승했을 때 GLB 우리가 디젤 시승했었나? 220D였나?
디젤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.
그래서 나도 디젤이었던 것 같아, 내 기억에.
좀 끔찍했던 시승기였어. 많이 별로였어 난.
나도 진짜 많이 별로였거든. 근데 난 너무 억울한 게 내가 시승기를 찍고 아직까지도 안 좋은 댓글이 달리는데, 물론 뭐 이제 사람마다 이게 시승할 때 느낌 좀 다르지만, 아니 현석이도 분명히 이거 되게 안 좋다 그랬는데 <laughs> 나한테만 뭐라 그러지?
아니 나는 근데 이거를 살 수밖에 없는, 이걸 사야 되는 포지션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름의 뭐 이런 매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지.
<laughs>
우리가 안 산다고 해서 뭐 매력이 없는 건 아니니까.
그렇지. 나도 레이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해.
그러니까 이 돈 있으면 난 이거 안 산다라고 형은 말을 했고, 나는 충분히 살 수도 있지 않을까.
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데 난 안 살래 이거잖아. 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누구나 해.
말이 아다르고 어다르다는 거를 형이 한번 또 매를 좀 맞아야 되는데 아직 안 맞아서 테슬라 타다가 왔는데 어씨 편하네.
<laughs> 그치, 그치. 매를 좀 맞으면서, 아이,
여기다 모터만 달아주면 딱 좋겠다.
아. 결국은 내연기관이 없어지잖아, 점점점 추세가. 현대에서도 이렇게 디자인 쌈박하게 잘 뽑아가지고 모터 잘 달아서 나오면 오히려 뭐 4기통, 6기통 이런 개념이 없어지잖아, 전기차는.
그치.
모터 출력이나 뭐 최대 충전 용량으로 갈 수 있는 최대 주행거리 뭐 이런 게 중요해지겠지 이제.
모터는 뭐 다 잘 나가고 다 조용하니까 엄청 누가 뭐 대단하다 이런 것보다는 같은 배터리를 가지고 누가 더 멀리 가냐를 조금 더 멋진 차로 보잖아 요즘에.
음. 그렇지, 그렇지. 아직까지는 테슬라가 현대보다 한 20% 정도 더 갈 수 있다라고 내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.
진짜 그 정도 가.
아직까지는. 그게 단순히 전기 배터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배터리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쓰느냐의 문제인 거잖아. 그게 데이터가 좀 많아야 되고.
그치. 이것도 어떻게 보면 구동에 관련된 거야.
그렇지, 그렇지.
과연 현대가 또 이 구동에 관련된 건 풀 수 있을까? 이게 어려운 메커니즘인가 봐.
음, 음,
같은 재료를 줬는데 <laughs> 효율이 떨어지게 만들어 항상.
근데 내연기관에서 벌어진 격차만큼 전기차에서의 격차가 크진 않을 것 같아.
20%면 크지.
아니, 지금은 그렇지. 지금 다 초기니까. 현대 이제 처음 만들었잖아. 물론 아이오닉 5가 혁신이 없는 차다. 그냥 뭐 조그마한 승용차에다가 모터만 단 거 아니냐. OTA 기술도 안 되고 무선통신 기술도 쓰레기고 솔직히 이게 무슨 혁신이냐라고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난 되게 좋게 보거든. 그걸 가지고 이제 테슬라가 해왔던 그런 비즈니스 모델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현대도.
테슬라는 컴퓨터에다 바퀴를 달았고 얘는 일반 차에다가 모터를 단 거잖아. 그러니까 서로 역 끝에서 끝으로 이렇게 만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를 따지기도 어려워.
그렇지. 음, 음, 음,
왜냐면 얘한테 있는 건 얘가 없고 얘가 가진 장점은 또 얘가 없어.
음, 음.
그거를 뭐
결국 서로가 닮아갈 거야, 계속. 지금 타보니까 평범한데? 기본적으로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, 시내 주행할 때 크게 불편함 없고, 시트가 일단 되게 편해. 요추라든가 엉덩이 부분도 폭신폭신해서 좋고, 잘 잡아주는 것 같고, 어차피 이 차는 달리려고 만든 차는 아니잖아. 그냥 시내에서 조그만한 SUV, 수납 공간 많이 들어가고, 뒷자리 상대적으로 넓고, 너처럼 이제 앉은 키 큰 사람들도 이제 넉넉하게 앉지. 봐봐, 대박이야. 나 너 이렇게 많이 남자 처음 봤어. 지바겐 이후로.
많이 팔릴 것 같아.
난 이거 많이 팔릴 것 같아.
이거,
5천만 원대라고? 근데 현석아, 나 그냥 솔직하게 여기서 우리끼리 한번 얘기를 해보자. 우리가 아직 이 차를 많이 안 타봤지만 도심주행 플러스 약간의 winding 고갯길 정도 달려보고 이제 얘기를 할 건데, 그냥 직관적으로 봤을 때 GLB보다 나게 나은데.
이거
GLB 20D 살 뺀 나 이거 살 것 같은데?
나도 그럴 것 같아. 그냥 국산차 너무 많이 좋아졌다. compact SUV라고 해야 돼? 뭐 해야 돼? 중팩트 SUV야?
중팩트지. 컴팩트는 아니야. 약간 그것보단 커.
그 시장에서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타본 것 중에서는 1, 2등 안에 드는데?
얘가 GLB보다 크기가 큰 것 같아. 보니까 여기에 있는 legroom도 넓고 뒷자리도 넓고 수납 공간도 더 GLB도 넓은 것 같아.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면 얘가 어쨌든 사이즈는 더 크지 않나, 실내 공간으로 봤을 때.
합리적으로 되게 잘 뽑아놨네, 차.
근데 이게 실제로 전폭이나 전장도 더 커?
그것까지는 검색을 안 해봐서.
겉으로 봤을 땐 이게 더 커 보이더라고. 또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실제 더 큰지는 모르겠는데 얘가 뭐 되게 훌륭하다라고 얘기하기 좀 힘든 것 같고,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막 되게 훌륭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GLB보단 <laughs> 좋은 것 같아.
그치. 그거는 뭐 나도 100% 인정.
그러면 가격이 비슷하잖아.
나라도 이거 살 것 같아.
GLB도 5천만 원 중반대, 얘도 옵션 이렇게 좀 예쁘게 넣어가지고 5천만 원 중반대, GLB도 4기통, 얘도 4기통, 둘 다 터보. GLB 시승했을 때 220이 가솔린이었거든.
맞아.
근데 내가 왜 디젤로 기억하고 있었냐면 디젤보다 더 시끄러웠어.
<laughs> 나도 <laughs> 디젤로 기억하고.
그치? 우리 둘 다. 근데 우리 둘 다 그렇게 기억하고 있었잖아.
그 소리의 그 임팩트는 디젤로 계속 기억하고 있었던 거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디젤도 좀 출력 낮은 디젤. 출력이 좀 낮아가지고 끝까지 쥐어짜야만 좀 이렇게 좀 잘 갈 수 있는 그런 디젤.
근데 GLB 좋아.
살 수도 있지. 형은 그래?
아니 뭐 나도 그렇게 생각해. 나 살 수도 있다고 생각해 나도.
GLB 우리가 왜 이게 좋다고 그랬지? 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했던 이유가 있는데 까먹었어.
그거는 이유가 아닌 거지. 만들어낸 이유인 거지. <laughs> 그거는 사실 아까 전에 신호대기 받을 때 되게 정숙하다는 느낌은 없거든. 약간 좀 덜덜덜 거리는 느낌이 좀 나긴 나 얘도.
4기통이니까 뭐 6기통인데 되게 좋겠다.
6기통 엔진은 근데 연비가 더 안 좋지 않을까? 배기량도 크고. 현석아, 이 차가 5천 중반대 후반대잖아.
네.
6천 좀 안 하는데 이 차는 어떤 사람들이 사는 차야? 가격 포지셔닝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줘.
내 그냥 개인적인 상황에 지금 딱 비춰봤을 때, 아니 난 사고 싶어.
아, 너 입장에서는 안 사겠지. 너는 뭐 테슬라 모델 X 뭐 2억짜리 3억짜리 사겠지. 너는 우루스 타고 막.
아, 여기다 모터를 넣어주면 이제 살 거야. 근데 나 그냥 에어마차.
<laughs> 아, 에어마차?
애기 둘 태우고 다니기도 좋고.
이분은 그러면 와이프 차로 산 거야?
이분은 영업용으로 사셨어.
겸손해 보여야 되니까.
뭐 그런 이유도 좀 있고.
너랑 비슷한 이유네?
난 겸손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야.
<laughs> 아니, 아니지.
내가 뭐가 없기 때문에.
<laughs> 내가 아는 모든 사람 중에서 너만큼 몸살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.
아, 돌다리도 두드려보고.
<laughs> 아니, 너는 돌다리 네가 만들어서 건너지.
서스펜션 얘기하면 에어 서스펜션까지는 아닌데 시내 주행하기 아주 좋은 서스펜션이.
그냥 넘어봐. 나쁘지 않네. 이 정도면.
좋아.
나쁘지 않다.
좋아, 좋아. 정말 조용하다. 근데
근데 사실은 이 속도에서는 조용해야 돼. 이 속도에서 시끄러우면 안 돼, 차가.
시끄러운 차 있잖아. 우리 하나씩 갖고 있잖아.
아, 우리 GLB? <laughs> 어떤 거?
아니, 모델 3 갖고 있잖아.
아, 모델 3? 아, 모델 3는 이 속도에서 시끄러워. 얘가 310마력이라고?
310마력. 잘 뽑은 것 같은데?
그래서 4기통에 2.5 엔진인데 310마력이면 뭐 잘 뽑았지. 양산차에서 달리는 차도 아니고. 실제로 그 마력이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현대가 좀 뻥마력이 많잖아. 노면에 전달하는 느낌 자체가 같은 마력 대비로 봤을 때 좀 낮은 느낌이 좀 들거든, 현대는 항상. 확실히 저단에서 accelerating 할 때 얘도 조금 그 소음이 6기통 엔진보다 확실히 많이 난다. 어쩔 수 없는 기통수의 한계 때문에 여유가 좀 없는 것 같아. 너가 엑셀레이터를 조금만 가져가도 소음은 좀 실내로 많이 유입이 들어오는, 스포츠 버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.
아, 이거 참고로 GV70 스포츠 팩이에요. 외관이 일단 다르고 앞뒤 구동 그 배분 있잖아. 그거를 이제 주행하는 그 상황에 따라서 배분을 바꿔준대.
LSD가 들어가 있어? 여기?
ELSD라는 기능이 들어갔대.
아, LSD가 들어가 있어?
응, 들어가 있대.
아, 독일 차들 같은 경우도 한 4천만 원, 5천만 원대 차들에는 LSD 안 들어간 차 되게 많거든.
응. 살짝만 밟아볼게.
살짝만, 아주 살짝. 어느 정도 속도가 올라가면 엔진 소음하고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온다. 되게 많이 들어온다.
RPM을 아무래도 많이 쓰니까 서스는 진짜 발전할 만큼 끝까지 올라갔다. 이게 전자식 그 서스펜션 들어갔더라고. 프리뷰 전자식. 미리 도로를 읽고 방지턱 같은 거 있으면 댐핑 컨트롤을 해서 약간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.
아, 도로를 먼저 읽고? 벤츠에서 이야기하는 그 magic control body 이런 거랑 비슷한 원리잖아, 원리는.
그치, 그치.
근데 그게 실제로 굉장히 정교하게 작동은 안 하더라고.
굉장히 앞에 큰 게 있거나 명확하게 보이거나 뭐 이런 게 아니면 작동을 잘 안 하더라고. 그때 이트론 탔을 때 되게 인상적이었고 포르쉐들 탔을 때 되게 서스펜션이 인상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확실히 얘는 그 정도까지 따라오진 못한다, 서스펜션 감도가.
서스펜션 1등은 그냥 폭스바겐 계열이야.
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따라가진 못하는 것 같고 어설프게 따라가는 느낌은 나는데 어느 정도 각도가 있는 방지턱을 올라가고 넘어갈 때 좀 이렇게 통 튀는 느낌이 좀 나긴 난다.
폭스바겐.
4기통 엔진이 확실히 BMW가 나는 제일 감도가 좋았고 GLB <laughs> 엔진이 제일 안 좋았던 것 같아.
벤츠가 4기통은 사실 투자를 안 하니까 별로 안, 별로 안, 원래 6기통이었잖아 다.
아, 투자를 안 해서 그런 거야? 벤츠 6기통부터가 좋지. 그치?
근데 이제 4기통으로 바뀌면서 약간 메가리가 없지.
그 이 차는 너 입장에서 봤을 때는 와이프가 좀 작은 SUV, 그리고 애들도 태우고 다니고, 그리고 약간 모양도 안 빠지고, 그리고 짐도 많이 실리고 장 볼 때 장거리도 되고 그런 용도로 타기에 좋다.
장거리도 되고. 다용도로 쓰기에 나는 되게 좋은 모델인 것 같아. 이거 경쟁 모델 마칸 정도 있지 않을까?
마칸이 경쟁 모델이긴 한데 가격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나서 그 경쟁 모델이라 보긴 좀 힘든 것 같고, 그러니까 나는 이 차의 어떤 경쟁 모델을 볼 때 제일 많이 보는 게 가격 세그먼트거든.
아무래도.
난 가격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. 어쨌든 우리가 모든 집, 차, 뭐 그림, 와인 모든 것을 할 때 다 가격을 보잖아. 사실 뭐 돈만 많고 예산이 무한되면 당연히 제일 좋은 거 사지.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그 예산 안에서 사는 거잖아. 다 모든 사람들이 나를 포함해서. 단순히 마칸하고 크기가 비슷하고 컨셉이 좀 비슷하고 약간의 스포츠성을 가미했다라고 해서 그 경쟁 모델이라 보기 좀 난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거든.
리뷰에서 많이 비교하더라고.
근데 가격 차이가 <laughs> 2배 이상 나는데 그걸 어떻게 비교를 할까라고 싶네 나는. 현대차에서 가장 이제 독일차에 비해서 좀 못 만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난 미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. 요즘에 이제 너 덕분에 이제 현대차를 많이 타봤는데 현대차를 타보면 디자인도 되게 좋아졌고 실내도 고급스러워졌고 여러 가지가 다 좋아졌는데 엔진하고 미션의 궁합 자체는 이제 뭐 BM이라든가 우리가 알고 있는 아우디라든가 이런 차들을 못 따라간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.
체결감이 없고 배기량을 좀 낭비하는 거죠, 어떻게 보면.
엔진 마력은 그래도 어느 정도 따라왔는데 쥐어짰는데 그걸 제대로 전달을 못하는 거지, 노면에다가.
그쵸, 맞아.
그러니까 이제 같은 마력 대비 좀 느리거나 재미가 없거나 직결감이 떨어지거나 이런 느낌들이 드는 거지. 사실은 그렇잖아. 아직까지 현대차가 거기까지 못 따라간 것 같고, 이 차에 대해서 너가 좀 얘기를 한다면.
적당히 나가고 적당히 조용하고 적당히 편하고 생각 외로 고급스럽고 생각 외로 이쁘고 뭐
전방에 과속
일단 너 얘기를 들어보고 나도 조수석에서 간접적으로 경험을 해보니까 상품성은 높은 것 같아.
마이너스 될 만한 건 없어. 가격 포지션 좋고.
왜냐하면 이게 7천만 원대면 난 안 살 것 같아, 사실. 7천만 원대면 조금만 더 보태서 그냥 수입 SUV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난 글로 갈 것 같은데, 5천만 원대 후반대면 그 돈을 가지고 좀 괜찮은 수입 SUV를 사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GLB나 아니면 X3나 X3도 좀 버전 낮은 거 그런 거라든가.
전방에 과속
20D들이야 다. 수입사는 대부분 20D야.
그치. 방금 현석이가 차주랑 통화를 했는데 이거 얼마에?
6,550만원 옵션이고 시작가가 4,800 정도부터니까 난 솔직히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 가죽만 넣으면 될 것 같거든.
아.
이런 것들이 들어갈 거야. 블랙박스, 그리고 뭐 사륜 넣고 외장 색상 여러 가지들 옵션들이 아마 있을 거야.
아, 블랙박스 들어가고 자율주행 들어가고.
그걸 넣으면은 그게 한 1,500까지도 아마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어.
그러니까 독일차랑 비슷하게 맞춰보면 잡스러운 옵션들 좀 빼면 5천 후반대 그냥 맞출 수 있는 거잖아.
보통.
5천만 원대 중반에서 후반까지 봤을 때 5,800 정도라고 보자. 5,800 정도면 이 차가 상품성이 되게 높다라고 했잖아. 사실 틀린 건 아니네. 왜냐면 이분은 이제 사람들이 잘 넣지 않는 퀼팅이라든가 이런 옵션들을 좀 돈 주고 더 넣은 케이스인 거고, 운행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느꼈던 어떤 높은 상품성 이런 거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는 거고. 저희가 시동을 켜놨는데요. 4기통 가솔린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? 확실히 디젤보다는 조용해요. 지금 이제 밖에서 찍고 있는데 펄 색깔 들어간 이게 옵션 컬러인지는 모르겠어요. 굉장히 펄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. 무슨 반짝이를 뿌려놓은 것 같네, 차에다가. 여기 계기판 보면 디지털로 다 돼 있고, 여기도 이렇게 인포테인먼트 아주 크게 LCD 모니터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, 이거 터치도 되나?
다 되지.
아, 되는구나 다. 핸들 이거 자동으로 되네. 이거 자동으로 안 되면 엄청 불편해. 어디로 가야 돼?
안 알려준다니까?
쪽? 왼쪽인 것 같아.
여기를 지금 10번 넘게 왔는데.
아, 앞에 HUD도 있네.
다 있어. 저거 옵션 넣어야 돼. 저거 150인가 할 거야. 다 옵션이야.
아, 그러니까 깡통이 4천 몇백만 원 그 수준이구나.
얘네들도 절대 그냥 안 줘.
근데 보면 깜빡이를 딱 키면 왼쪽에 카메라가 딱 사각지대 없이 보여주고, 이게 진짜 편하고, 이 차는 옵션이 특히 많이 들어가가지고 6,550만 원에 출고가 된 차인데, 실제로 주행이나 우리가 느끼는 이 차를 느낄 때 이 차가 이래요 저래요 할 때 그거랑 아무런 관련이 없는 옵션이 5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.
550.
퀼팅 뭐 150만 원, 가죽 옵션, 알칸테라 이런 게 한 500 정도 되는 것 같고, 그걸 빼게 되면 그 6천이나 5천 후반대 가장 많이 출고를 한다고 하셨고, 또 5천 후반대 기준에 맞춰서 봤을 때 경쟁 모델하고 비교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근데 확실히 엑셀링을 밟으면 그게 있다. 정말 엑셀링 딱 밟으면, 아, 이게 약간 엑셀을 안 밟고 그냥 슬렁슬렁 뭐 40km, 50km 이렇게 달리면 정숙하네, 4기통 괜찮네 하는데, 이것도 역시 4기통의 한계가 분명히 느껴지고, 고속도로 같은 데에서 엑셀링을 좀 하면서 100km 이상 달렸을 때 아주 천천히 100km까지 가면 크게 뭐 저하는 없겠지만, 갑자기 좀 내가 나가야 될 때, 갑자기 좀 밟아야 될 때는 소음이 상당히 들릴 것 같고, 엑셀을 밟았을 때 response가 좋은 느낌이 <laughs> 전혀 아니야.
체결이 잘 안 되지?
약간 좀 반박자 느린 느낌이 좀 들고, 저단에서 엑셀을 밟았을 때 1단, 2단, 3단 올라갈 때 이게 매끄럽게 연결되는 느낌이 아니야.
벤츠랑 느낌 비슷해. 대신 조용하다. 사기통은 역시 BMW.
4기통은 진짜 BMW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미션도 너무 좋아가지고 잘 맞물리고.
쫀득쫀득하잖아.
근데 이제 미래차의 경쟁에서는 전기차, 자율주행차 이쪽으로 BMW 엄청 삽질하고 있거든 지금.
나는 BMW가 전기차 1등 할 줄 알았어 사실. 이렇게 못 따라갈지는 꿈에도 몰랐네. 제일 먼저 나왔잖아 사실 i3가.
BMW에서 되게 높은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그런 말 했잖아. 우리의 고객들은 자율주행차를 원하지 않아, 이런 말을 했어. 위에 있는 사람이 되게. 근데 실제로 지금 전 세계 시장에서 전기차뿐만 아니고 모터를 달고 배터리 넣고 이 수준에서 자율주행, 그리고 정말 이제 차라고 하는 게 하나의 어떤 모바일 디바이스 플랫폼으로 가는 방향을 누가 제일 잘 가고 있냐 보면 테슬라가 압도적 1등인데, 그 다음 잘 가고 있는 게 폭스바겐하고
좋아.
현대.
현대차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
근데 신기한 게 BMW는 거의 테슬라보다 먼저 전기차를 내놓은 걸로 내가 기억하거든. 그 당시에 i3 살 때 테슬라가 안 나왔었어.
그렇지.
나는 그 당시에 아 이제 향후 2년 3년 안에 모든 차들이 난 전기차로 바꿀 거라고 생각했어. 근데 오히려 테슬라가 먼저 바꾸고 다른 애들이 안 해서 이 생각을 한 거지.
내연기관에서 가지고 있는 패권과 비교 우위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걸로 만들어서 거기다 연구개발을 해가지고 많이 파는 게 목적이었잖아. 800만 대, 700만 대 생산해가 전 세계 다 깔고 영업망 늘리고 AS망 늘리고 딜러망 늘리고 하는 게 제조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었는데 이게 완전히 뒤바뀌기 시작한 게 몇 년 안 됐단 말이야. 이게 뭐가 세상이 바뀌고 있는데 이제서야 막 깨닫고 있는 거지.
<laughs> 평합시다.
근데 타보니까 어떤 생각이 먼저 드냐면 이게 그냥 5,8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할게. 나는 퀼팅 같은 거 다 뺄 거니까 만약 내가 이 차 산다 그러면 5,800에서 6,000 정도면 상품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. 근거는 내가 여태까지 타왔던 5천만 원대 수입차들을 보면 많이 안 타봤지만 나도 뭐 GLB랑 뭐 X3랑 뭐 몇 개 안 타봤지만 걔들에 비해서 일단 옵션이 워낙 좋고, 보통 국산차는 그랬잖아. 옵션이 좋은 대신에 하드웨어가 너무 엉망이다. 동력계통 이런 게 너무 엉망이고 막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잖아. 사실 얘가 동력계통이 훌륭하다고 말하기 좀 힘든 것 같아. 엔진도 약간 좀 달달달거리는 엔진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 것 같고, 엔진하고 미션이 궁합도 그렇게 좋다라는 생각도 안 들고, 운전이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, 대신에 E급 차에 비해서 정말 넓은 공간이 있는 것 같고 트렁크도 굉장히 넓고 위에 층고가 워낙 높아서 개방감도 굉장히 많이 들고 그런 부분들이 이 차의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고, 그리고 이 가격에 이 정도 디자인에 그리고 나쁘지 않은 승차감에 크기도 좀 작고 시내 주행하고 할 때는 이 차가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.
천장.
근데 고속도로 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이 차를 사면 스트레스를 상당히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. 그러니까 이 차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도 할 얘기는 다 한 것 같아. 그리고 뭐 부차적인 뭐 옵션 이 가격이 얼마고 뭐가 얼마고 이런 얘기는 사실 뭐 그냥 구글만 한번 쳐보면 다 나오니까.
집에서 그냥 편하게 타실 분들이 타기에 아주 이 가격대에서는 최신 버전 중에서 아주 좋다.
나도 상품성은 좋다.
입니다.
근데 그 이상은 아니다. 오늘 잘 탔습니다.
네, 그래서 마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